우리는 살아있으니 투쟁한다, 투쟁한다, 투쟁한다.
노동의 대가를 주세요. 우리는 열심히 일하고 있는데 노동의 대가를 안 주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엄마들이 정말 뛰어나온 것 같아요.
기름값 내놔, 밥값 내놔, 통신비 내놔. 우리 굶어죽게 생겼어.
오래된 코디님들 더 인정해주고 대우해주세요.
코웨이는 각성하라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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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코웨이는 업무상 사용비를 지급하라!
주유비 올려줘라! 밥값 달라!
저는 애가 넷입니다. 밥값도 안 주는 코웨이 진짜 너무한다.
우리 울부짖는 거 좀 들으십시오. 위에서만 앉지 말고 보십시오. 현장을 가세요. 개한테도 물렸고요. 정수기가 다 떨어져서 팔도 다쳤어요. 한 보세요, 현장. 현장에 얼마나 힘들게 일하는지. 이래서 울부짖는 겁니다. 아시겠습니까? 우예분님 들으세요. 들으시라고요. 귀가 있으면.